그것도 그 첫 번째 도전을 제가 하게 됐는데, 정말 뭐랄까 영화로서 정말 어떤 그렇게 성공적인 길을 이렇게 기대하고 제가 이 작품을 한 건 아니지만 정말 지금 평가가 굉장히 괜찮아요. 생각보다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 굉장히 괜찮아서 그렇게 기대했던 건 아니지만 정말 기대를 안 했던 만큼 굉장히 아주 기분 좋은, 예, 요즘 상황을 즐기고 있습니다. 보시면서 정말 여러 불편한 점 있을 수도 있어요. 왜냐면은 <laughs> 네, 그런 점은 서로 이렇게 양해를 구하시고, 이렇게 자리도 많은데 이렇게 각자 떨어져 앉아서 이렇게 보면은 편하게 이렇게 관람할 수 있지 않을까, 네, 그렇게 생각해요. 뭐 요즘에 제 단독 콘서트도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, 예, 정말 관객을 한 자리에 모아도 꽉 채우지 못할 지금 상황에 <laughs> 지금 이렇게 분산시켜서 네, 여러분께 정말 콘서트를 관람시키고 있는 참 제가 참 죄송하다고 이게 아니에요. 괜찮아요? 네, 콘서트도 오세요 그러면은. 네.
며칠이죠?
16, 17일이요. 네, 아시면서 물어봤죠? 네, 얼굴에 다 써있네요. 네. 어쨌든 네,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어요. 네, 그래도 참 후회를 남기지 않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제가 후회를 남기지 않는 시간 되라고 아주 열심히 연출하고 찍었습니다. 네, 이렇게 딱히 드릴 말씀은 없고요. 네, 저는 노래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네, 노래를 잘 관람, 네, 잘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하고요. 우리 여기서 이제 콘서트에서 뵐 분 한 두세 명 될 것 같은데, 아, 더 많아요? 더 많으면 좋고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